방금 대물이 먹이 활동하는 걸 봤습니다. 와, 시커먼 큰 녀석이 이 앞에서 사냥을 하고 있었는데요. 나이스! <laughs> 아, 아까 사냥하고 있던 녀석 잡아냈습니다. 와, 사이즈. 이 녀석도 이자가 넘겠네요. 오호, 이 맛에, 이 대물꺽지 잡는 맛에 봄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와, 사이즈 좋네요. 화가 잔뜩 났어요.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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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줄게, 보내줄게. 오. 자, 사이즈 딱, 사이즈가 딱 이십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. 가라, 대물꺽지. 아, 꺽지 나왔는데 저를 보면 안 되는데요. 나이스! <laughs> 아유, 드디어 잡아냈어요. 와, 오늘 잡히는 녀석들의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. 다 한 십팔 센티미터 이상 되는 녀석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와, 이 녀석도 보세요. 사이즈 좋아요. 와, 이 녀석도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가라. 한 마리 따라 붙었습니다. 오, 큰 녀석 왔어요. 오, 와, 작은 녀석이 따라 붙었었는데 왼쪽에서 큰 녀석이 바로 이어서 붙네요. 야, 사이즈, 사이즈 좋습니다. 이런 녀석 보려고 꺽지 낚시하러 오는 것 같습니다.
그래. 들한테 성질 부리고 지금 돌속으로 들어갔는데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 나와. 지금 돌 앞에 왔습니다. 그치. 우, 사이즈 좋아요. 우와. 캬, 잽싸게 채가네요. 오, 오늘 사이즈 좋은 녀석들 여러 마리 봅니다. 오, 이 녀석도 이자 될 것 같은데요. 와, 얼굴 보세요, 얼굴. 얼굴 잔뜩 화가 났습니다. 와, 눈 보세요, 눈. 이야, 사이즈 좋네요. 아, 이자는 안 되고 한 십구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잘 생겼네. 가라. 어, 물속에 꺽지가 한 마리 있어요. 포착이 됐습니다. 그 꺽지 옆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두 마리가 있어요. <laughs> 두 번에 걸쳐서 웜을 쏙 입에 집어넣네요. 한 마리 좀 더 있는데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멀리서 왔어요. 우와, 아! 아, 반가운 입질인데 귀요미가 나오네요. 가라. 저 물속에 꺽지가 있습니다. 저 녀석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딱 잡았습니다.
우후. 꺽지 한 마리 포착. 나왔어요? 나왔어요? 나이스! <laughs> 에헤. 주변을 탐색하다가 발견한 꺽지 정밀 공략에서 잡아냈습니다. 오, 사이즈도 나름 괜찮네요. 그라. 아우, 넌 너무 작다. 그래도 꺽지. 오, 애꺽 따라 붙었습니다. 지금 웜을 열심히 쪼고 있어요. <laughs> 드랙이 풀리지도 않습니다. 오, 오, 저돌적으로 돌에서 튀어나와서 바이트를 하는 멋진 꺽지였습니다. 오, 오, 여기 꺽지들은 배들이 고픈지, 이야, 그냥 잽싸게 와서 웜을 낚아채네요.
오우, 너 또 어디 있다가 딱 입질을 하니. 아, 또 한 마리. 던지면 그냥 한 마리씩은 무조건 올라오네요. 오, 저기 또 먹이 활동하고 있는 꺽지가 여기저기서 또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이제 힘들게 꺽지 낚시를 안 해도 됩니다. 그냥 적당히 던지고 감기만 해도 꺽지가 나와주는 그런 시즌이 됐습니다. 와, 지금도 <laughs> 그 말씀을 드리자마자 또 바로 꺽지가 어디선가 나타나서 바로 물어주네요. 돌틈이 있는 돌 주변에 던져놓고 천천히 릴링만 하더라도 이렇게 꺽지가 물어주고 있습니다.